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사로잡고 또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또 삶을 즐겁고 행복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당신의 믿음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흔들리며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정말 확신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은요, 계속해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 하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을 찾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너희가 인정하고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 같아서 늘 갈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말씀이요, 그 문제를, 그 갈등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본문인 것 같아요. 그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마르다가 나오고 마리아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마르다가 되어져 버리고 또 마리아가 한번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의 심정 속에 한번 들어가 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의 심정 속에 한번 들어가 보면 막 그들이 했던 이야기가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르다도 그렇고 마리아도 그렇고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고 하면, 예수님이 옆에 계셨더라고 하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둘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옆에 계셨더라고 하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그 마음에는 그러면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의 병든 사건들을 그전에는 몰랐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누이들이, 즉 마르다와 마리아가 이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예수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요청을 구하는, 도움을 요청하는 일을 기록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 보면 나사로가 죽기 전에 그의 가족들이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그렇게 여쭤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즉시 오지 않으셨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이 지난 다음에야 오늘 베다니에 오게 되어진 거죠. 그렇다고 하면 마르다와 마리아가 말한 예수님이 옆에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 혹시 이런 마음이 있었지 않는가요? 왜 조금 왜 그렇게 늦게 오셨어요? 미리 말씀해 드렸잖아요. 오빠가 죽기 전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좀 빨리 왔으면 좋았을 텐데, 좀 서둘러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도대체 어디에 계셨기에 이제야 나타났느냐고 오늘 차마 말은 못하지만, 차마 표현하지는 못하지만 원망 섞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했던 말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여러분 가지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왜? 병들었을 때 이야기하셨으니까. 예수님이 어디에 계셨을까라고 하는 그것도 중요한 일이겠죠. 뭐 예수님 멀리 계셨으면 아무리 빨리 오고 싶어도 안 되는 거죠. 그 당시에 뭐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그때 어디에 계셨는가 유추는 해볼 수 있거든요. 한 두 군데 정도를 유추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어, 바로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늘 자주 계셨으니까 그곳에 계셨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요단강 건너편의 베레아 쪽에 예수님이 계셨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루살렘에서 베, 베다니는 얼마간의 거리가 있느냐고 하면 삼십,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면 올 수 있는 이 마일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금방 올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계셨다고 한다고 하면, 아니면 예수님께서 이 요단강 건너편에 베레아에 계셨다고 한다고 하면 이 베레아에서 베다니까지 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고 하면 이십오 마일이거든요. 이십오 마일이면 하루길이면 넉넉히 올 수 있는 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 이틀을 지나서 오늘 오셔서 결국에는 나사로가 다 죽고 난 다음에 사흘, 나흘이 지난 다음에 그렇게 예수님이 오셨는가라고 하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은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한번 퀴즈를 내보리, 퀴즈를 내보릴까요? 네, 어, 네, 퀴즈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일 번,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다. 이 번, 예수님께서 사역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어, 늦게 오셨을 거예요. 삼 번, 이미 죽을 병이었기 때문에 일찍 갈 필요가 없었다. 네 번째, 별로 살리고 싶지 않아서 그랬다. <laughs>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생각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세요? 정답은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고 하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신 계획이라고 하는 거죠. 아, 하나님의 플랜이, 하나님의 계획이 따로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마르다나 마리아는 오늘 예수님께서 당장 오시는 것이 마땅하지만, 마땅하게 여겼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은 또 다른 하나님의 플랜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것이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데 그 믿음을 요구하시는 게 뭐냐고 하면 부활이요 생명이요, 그래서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갖게 하게끔 그 영생을 믿는 믿음, 그것을 위해서 오늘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된 다음에야 이 베다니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주위에 있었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유대인들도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있느냐고 하면 사람이 죽으면 삼 일 동안은 영혼이 육체 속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만약에 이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왔다 하거나 아니면 나사로가 죽어서 한 이, 삼 일 전에 예수님이 오셔서 오늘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거나 죽은 나사로를 살렸다고 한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나을 수 있는 병을 낫게 하신 분, 그리고 이미 원래 살아날 수 있었던 사람을 살리신 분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라 오늘 그들의 삶 속에 완전히 오늘 나사로는 죽었어. 완전히 영혼이 떠나간 시간이, 머무르는 시간 삼 일이 지난 날이었어. 그래서 나사로는 죽었구나. 그리고 성경에 보면 나사로가 이 돌 무덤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오늘 죽어서 시체에서 냄새까지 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라고 확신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부활의 주님, 영생의 주님, 죽어도 다시 살릴 수 있는 생명을 주관하시는 주님이라고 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그에게 알려주려고 했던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뜩이나 삼십 대 초반의 젊은 청년 예수님을 배척하고 싶은데 원래 고칠 수 있는 병을 고쳤고 원래 살아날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살아났다라고 사람들이 믿지 않고 오해하고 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플랜은 완전히 죽었다라고 생각했을 그 삼 일이 지나고 나흘째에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 무엇일까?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일까요? 그냥 예수님이 옆에 계셨다고 해서 병을 고침 받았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 아니면 마지막 때 부활의 때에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다가 이야기했던 그 미래적 믿음? 그런 믿음을 예수님은 요구하셨을까? 라고 하는 거죠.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무엇을 하신다고 하면 제가 믿겠다라고 하는 현재적 믿음을 오늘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내 오빠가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도 하신다고 한다고 하면 제가 믿겠나이다라고 이야기하는 현재적, 현재적 믿음, 오늘 현재성이 있는 믿음의 현재성을 오늘 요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는 이제 믿음의 결단을 내릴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달마다 큐티 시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는요, 예수님이 직접 나는 누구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라고 예수님은 자신을 분명하게 메시아로 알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을 증명할 만한 뭔가의 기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가 하나님의 모습들이 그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곱 가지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는, 너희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는 그런 기적들을 기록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기록하고 있고요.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려주시는 기적을 고쳐주시는 일을 기록하고 있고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놀라운 일을 기록하고 있고요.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오천 명, 뭐 곱하기 삼 하면 만 오천 명인데 만 오천 명을 먹이고 남은 광주리가 열두 광주리가 되는 그러한 기적을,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기록하고 있고요. 사람이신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가시는 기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를 고치시는 그 기록이 나타나 있고요. 그 맹인이 뭐라고 그러는 줄 아세요? 창세 이후로 나면서부터 맹인을 고치는 기록을 나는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다. 그래서 이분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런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오늘 드디어 십일 장에 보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관자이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어느 흔들림 없는 확실한 믿음은 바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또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부활 영생을 가진 자로 남은 인생을 살겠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언젠가는 다가올 죽음을 두려워하며 염려하고 걱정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생명을 선택하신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계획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적합하고 가장 아름다운 대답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아버지 움직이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부활 영생 되신 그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며 그 말씀을 따르기로 선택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